네, 뭐 이미 가버렸고.
네, 갑시다.
아니 요새 윈도우도 저렇게 글자 나오면서 부팅 안 한다.
This is the top-of-the-range household assistant.
어울시대요.
It cooks ten thousand different dishes, speaks two hundred languages and
Come on, Zoe, let's go.
용과 씨 이백까지 사투리 해보시죠.
dialects, and handles the kitchen elementary school up to good afternoon.
무리예요. 토드다.
Can I help you?
토드? 누가 토드예요?
카라가 있던 집의 주인이요. 저기 있죠?
Handles all the chores around the house.
음, 그러네요.
음, 저기서 보고 있구나.
seven thousand nine hundred ninety-nine dollars with a forty-eight months interest-free credit.
자기가 부순 안드로이드를 사러 왔군요.
And it comes with a two-year warranty, all the work around the house.
음, 역시 기계님들, 알파고님이나 기계님들에 대한 조공은 더블유지 사십이죠.
Painting, plumbing, gardening,
We'll take it.
An excellent choice. If you'll just follow me, we'll process the order. How much is it? The M P eight is slightly more expensive, but it has many other functions.
Thank And we're good.
Come along.
Can I go pick it up?
Uh, yeah, right back here.
오네요, 토드.
There it is. It was a bit difficult getting it back in working order.
흠.
Okay.
It was really messed up. What'd you say happened to it again?
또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A car hit it.
거짓말도 잘한다.
Stupid accident.
Ah, I see. Anyway, it's as good as new now, except that we had to reset it, meaning we had to wipe its
사실 엔지니어들은 모를 수가 없을걸요?
그렇겠죠.
memory. I hope you don't mind.
That'll be fine.
Okay. Did you give it a name?
My daughter did.
새로 산 게 아니고 수리한 거군요, 그냥.
네.
A X four hundred, register your name.
카라.
Kara.
My name is Kara.
왜 카라라고 지었을까?
팬이라서요. 나나나나나나.
나나 <laughs> 설마 <laughs> 설마 아니겠지.
하지마! <laughs>
아니겠죠. 또 카라라는 단어는 사실 많이 쓰이는 말.
자,
저 남자가 지금 아드백님 엔딩 보고 나서 되게 불쌍한 남자라는 게 밝혀졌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음. 그러니까 카라를 붙인 것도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도망친 아내 이름이라던가.
아, 아니 애당초 결혼했을까요?
안 했을 수도 있겠군요.
네. 뭐 일종의 취미생활 같은 거였을 수도 있겠죠. 뭐 거, 거, 그러긴 좀 힘들겠지만.
근데 완전 딴 얘긴데요.
네.
선택지 고르는 시간이 옆에서 볼 때보다 더 없는 것 같네요.
아멜이라고 지었죠?
더 짧은 것 같아요.
아, 그랬죠?
아니, 빨, 짧다고 생, 아니, 만만하지 않았어요.
만만해 보였죠?
짧다고 생각은 했는데 더 짧은 것 같아요. 진짜 실제로 하려니까.
네. 내일이 되면은 그렇죠.
직접 고민을 해야 되니까.
반대로 저는 왜 저렇게 시간을 길게 주지라는 생각을 지금 혼자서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저렇게까지 시간 길게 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지금이라면 더 빨리 고를 것 같기는 해요. 농담이지만. 야, 마하반야 바라밀다님의 눈치가 십오 단 중 되시는 감독이 각본을 썼군요. 그래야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겠죠. 대체로 뭐 아닌 경우도 있지만.
마커스다.
죽음이 너의 곁을 걷는다. 그러고 보니 여기서 옷이 안 찢어지면 계속 옷이 안 찢어진 상태로 있는 걸까요? 그 궁금하네요.
그렇지 않을까요?
음.
안녕, 조이.
안드로이드가 이렇게 안아줄 필요가 있는 거군요.
Would you like to go home now?
Yes, Rose.
이 세계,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의 세계의
Yes, I think that's enough.
Here.
안드로이드는 좀 어중간한 것 같아요.
Let me help you.
어떤 부분이?
Oh, thank you, dear.
인간 흉내를 내는 것이 비효율적인 부분은 내고 있고, 효율을 생각했을 때 인간의 방식을 따르는 게 좋을 것 같은 부분은 좀 묘하게 안 되어 있고, 넘쳐나는 기술들은 적용이 또 안 된 것 같으면서도 최첨단이고, 뭔가 뭔가 이거는 저는 십구 세기까지 너무 멀리 가는구나.
음. <laughs>
이십 세기가 갓 시작됐을 때 정도의 우리가 상상하던 안드로이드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블록체인 기술 어디 가냐고요.
뭔가 효, 효율적인 안드로이드를 만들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냥 사람 같은 애를 만들고 싶어 했던 것 같기도 하고.
백업을 하라고, 백업을.
이거 터치패드 너무 불편합니다.
터치패드도 용과씨가 불편해하는, 불편한 것 같습니다.
다행이네요.
네, 불편한 사이라고 한다.
터치패드랑 싸워.
근데 이게 단 한 대의 안드로이드면 세상에 이런 안드로이드가 한 대고, 그런 경우라면은 좀 더 미학이나 만든 사람의 취향 쪽에 어떤 설득력이 더 생기는데, 뭐 아주 없진 않죠, 어느 쪽이든. 근데 산업화가 돼서 상품화가 되고 저렇게 대량 생산이 되는 상황이면은 좀 더 어떻게든 cost down을 해야 되겠죠. 기업 입장에서는 생산 단가를 줄이고 효율적으로 만들고, 고장이 나거나 가지고 오거나 리콜 들어가면은 천문학적인 손해를 볼 텐데.
음.
아드백님 마이크 소리 작네요.
You have run twelve miles.
그렇군요.
Now five miles away from your goal.
역시 제가 마이크 옆에서 얘기를 하다 보니 좀 작았던 것 같고요. 음, 약간 더 옮겨보겠습니다. 마이크가 두 개로도 부족한 것 같아요. 플라스틱, 플라스틱, 플라스틱. 아직도 지상에 저렇게 설치해.
건너가게 해줘.
파란불 끝날 것 같아. 아, 다행히 끝나기 전에 넘어가군요. 알투로 지피에스를 사용한다. 나중에 너희는 자유다라고 할 것 같은 상황, 그런 타이밍.
어깨를 짚은다.
결국 아, 이건 말을 하면 안 되는 걸 수도 있는데 이제 겨우 시작한 또 이 회차에서 너무 이런 얘기일 수도 있는데
Hey, move it.
왔징.
You're scaring away my customers.
어, 더 있어 볼까요?
여기서 좀 더 오래 있으면 다른 거 뭐 생길 것 같지 않나요? 네.
시비 거는 거잖아.
네, 한번 걸어보고 싶네요.
와우.
어.
Are you deaf, you plastic fuck? I said move it!
여기서 한 번 더 하면?
이게 단가요?
<laughs> 여기서 한 번 더 한대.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런 이런. 궁금하지 않나요? 무슨 짓을 할지?
음, 나중에 아드비님 개인적으로 해보시는 걸로.
네.
여기서가 마커스 죽는 거 아니에요?
이 game 이러다 사 회차 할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오?
Motown rain, fall on me again.
Human music?
음.
Round my feet, stuck on your doorstep.
생음악이 되는 건가요?
음.
Hallway lights trace your silhouette.
계속 이걸 보고 있네.
완곡하나요?
시비 걸려나? 이거 완곡하는데 돈 안, 안 주면?
아, 그러려나?
얘가 직접 돈을 줄 수가 없잖아요.
Take a breath and step in.
그렇죠. 그렇긴 하네요.
You're blown through the city.
지금 용과 씨가 이걸 이렇게 조작하는 게 아닌 거잖아요?
제가 누르고 있어요.
아, 그런가요?
혹시 뭔가 다른 반응이 나올까 싶어서 <laughs> 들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 노래 참 잘하네요. 부럽다.
All that I'm asking is, baby, please think of
어? 삼 달러라고?
삼 달러는
me.
지나가는 다른 사람의 것 같지만 왠지 절묘하군요.
딴 사람.
들었으면 삼 달러를 내라.
노래가 끝날까요?
안 끝나게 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그런가요?
네.
그럼 몇 마디만 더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계속 view가 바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가사랑? 돌린 노래가 아니잖아요.
그런 거 같네요.
아,
아주 매끄럽게 잘 연결해서. 핫도그가 삼 달러였나 보지?
음.
안드로이드 말고는 노래를 듣는 사람이 없었어.
근데 어떻게 하면 저렇게 생음악을 에코 깔고 할 수 있죠? 목에 뭘 넣었나?
드론이 다니네요, 평소에도.
음.
네, 항상 다녀야겠죠?
음.
안 열린 게 두 개.
왜요? 드론이 다니는 게 마음에 안 드세요?
아니요.
프로브를 돌리세요.
무슨 말이야.
에스브이, 메타가우서.
We built these androids to be our slaves, but the slaves
어, 이거 시비 걸리는 각이었잖아요, 여기?
네.
are becoming the master. We can no longer live without them. They're in our homes, our schools, our factories. They take our jobs. They mind our children. They care for our old.
뭔가 성조기 배지를 달렸는데.
Why do you look at me so, demon?
Demon.
I know who you are. I can see through you. You are the one by whom the evil will come. You are the one who will destroy Detroit.
사실 이 예언이 뭔가 그럴싸하게 실현되기를 기대를 했는데
We can no longer live without these slaves obeying
제 루트는 약간 재미졌던 것 같아요.
selfish
되지.
desire.
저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어서 잠깐 저분한테 다시 갔다 올게요.
네.
버블?
기타 치는 분.
음.
아, 멈췄네?
멈췄네요, 노래를? 끝이 있었던 거구나. 어?
오잉?
오잉?
챙기는군요.
가버리네요.
가버리는 것 같진 않고.
안고 잠깐 쉬는 것 같네요.
말을 걸 수 있나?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되네.
음.
근처에도 못 가요. 여기에 결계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어 있겠죠?
칫 결계인가?
<laughs> 결계가 있어요.
결계인가.
안타깝네.
에이티플
하나는 심부름 안 하고.
딴짓만 하고 있다.
헤헤. 노숙자. 아드님 플레이할 때 제가 궁금했던 것들 지금 다 해보고 있습니다.
네, 해보시죠. 그게 더 좋은 거니까요.
약간 대리만족 느끼고 있어요.
이쪽이 아니래요.
이쪽 아닌 거 알고 있지롱. 에, 못 가네. 또 못 가게 하겠지만. 으악. 이렇게 막혀있어.
그 스캔으로 보면은 상호작용 되는 물건들 잘 보이지 않을까요?
Hey, listen, can you spare some cash?
여기 다 왔죠.
음.
참으로 색이 곱군요.
회수하라.
딱 이 노란색만 있는 것 같네요.
Identification verified.
이 얼굴 모델이 제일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런가요?
Here is your order number
옆에,
이렇게 생긴 친구들이 많은 것 같은데.
eight four seven.
옆에 서 있을 때
That will be sixty-three ninety-nine. Please confirm payment.
나 자신이 너무 오징어가 되지 않을 정도의 무난한 외모?
<laughs>
인 건가요?
Payment confirmed.
첫 대사는 이거였군요.
Transaction complete.
지불 승인이었군요.
팔다리 달린 공인인증서라고 한다.
음. 근데 인간형으로 만드는 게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하는데 왜 바퀴 달린 공인인증서가 아니라 팔다리 달린 공인인증서를 만들려고 하는지
그러게 말입니다.
그 욕망이 궁금하네요.
사실 공각기동대, 특히 이노센스에서 그런 질문들을 꽤 던지죠. 인간은 왜 자신을 닮은 것을 만들려고 하는가.
짐을 가져가는, 짐을 가져가는 드론이
음.
택배 이동 중인 것 같은데.
그러게요. 디에이치엘.
전 시비를 걸리러 가겠습니다.
어? 혹시 찍히는 거예요?
Now.
이건 필요한 이벤트인 것 같아요.
Where the fuck you going, Tin Can?
그런가요?
Hmm? No kidding. Hey guys, check it out. We got one of those tin cans here.
Look at this little motherfucker. You steal our jobs, but you can't even stand up.
넘어뜨린 사람이 저런 말을 하면 지능이 의심이
이 장면에서 모욕감을 느꼈을까요? 마커스는?
뭐를 느꼈어요?
느꼈겠죠? 이, 그 정도의 자의식이 있으니까.
You ain't going anywhere. We're gonna fuck your bitch ass up.
Yeah, waste it.
Do it!
언제부터 자의식을 가지게 된 거라고 생각하세요?
All right.
처음부터 있었다?
It's enough. Leave it alone.
마커스는 설정상이랄까 배경 스토리상 이, 이 타이밍에 이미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et us teach this bastard a lesson.
The damage that I'm gonna have to find out.
여기대로 집으로 가자마자 언제나처럼 하는 일이 화가와 교류를 하고 작품을 만드는 거잖아.
We're gonna take your job next. We'll see how you like it.
Okay. Let's go. Run along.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아마 저는 벽을 두드리고 있는 정도였을 것 같긴 한데
음, 아직은.
그 장면이 있잖아요. 쓰레기장에서 쇼생크 탈출 흉내내는 그 장면?
네.
거기서 깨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럴 수 있겠군요. 그때까지 두드리는 거. 늦었다고 한다. 차 간다고 한다.
안 돼. 나 데려가.
가나요? 오케이.
왜 여기서 이렇게 진동이 느껴져야 되는 거지?
버스 탔으니까.
<laughs> 아, 피부 표현 봐요. 수염 자국 같은 게 있어요.
그러게. 색조.
오, 다 연 거 아닌가?
컬러?
응?
오?
응? 올, 백
올.
백 퍼센트 완료.
퍼센트.
아까 제가 놓친 건 뭐였을까요? 저도 놓, 놓친 게 있었나요? 이러면?
아즈백님은 그 노래하는 사람 안 보긴 했는데.
핫도그 판매원에게 밀쳐짐, 거리 연주자의 연주 들음.
밀쳐진다가 없었고 연주 안 들었고.
음.
그렇군요. 요런 사소한 것들이 디테일하게 저렇게 하나하나 이벤트로서 준비되어 있는 거군요.